자, 카페 반고흐, 반고흐 카페. 오케이. 빈센트는 painted 그렸다. The world famous cafe terrace. 자, 세계적으로 유명한 카페 테라스. 카페 이름이에요. 카페 테라스를 그렸다. At night, 아, 죄송합니다. Cafe Terrace at night. Cafe Terrace at night라는 그림을 그렸답니다. 죄송합니다. In September 1888, 1888년, 1888년 9월에. He 그는 created 만들었다, 창조했다, this work 이 작품을 while sitting <clears throat> 앉아있는 동안 outside the Cafe Van Gogh, 카페 반 고흐, 즉 반 고흐라는 카페입니다. 그러니까 카페 이름이 카페 반 고흐예요. 자, 또 카페 반 고흐 밖에 앉아있을 때 이 작품을 만들었다. At night, 밤에. 오케이. 예술이나 미술에서 work가 나오면 작품 하시면 되고요. 작품. 자, 그 다음 while ing는 뭐뭐 하고 있는 동안입니다. 분사구문이에요, 일종의. 오케이. <clears throat> This 이것은 was unusual, 이상했다. Because 하기 때문에 most painters 대부분의 화가들이 did 했기 때문에 their night scenes, 오케이. 자, 그들의 뭐야? 밤의 장면을, 밤의 야경이죠. 밤의 장면. 아주 쉽게 해서 야경이에요. 오케이. 야경을 했기 때문에 from memory 기억으로부터, 추억으로부터. 오케이. And worked 그리고 일했기 때문에. 오케이. 즉 작업하다가 되겠죠. 자, during the daytime 낮 시간 동안. 오케이. 낮 시간 동안 작업했기 때문에 이상했다. 즉 뭔 소리냐? 오케이. 자, 이것이 바로 뭘까요? 이것은 바로 앞에 내용 전체인데요. 그가 이 작품, 즉 Cafe Terrace at Night를 자, 밤 시간에 거기에 앉아가지고 그 바깥쪽에 앉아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왜? 당시에 대부분의 화가들은 그들의 야경 작업을 기억했다가 낮 동안 그렸어요. 근데 이 사람은 직접 그렸던 겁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As such, 그러한 만큼. 오케이? 자, they, 그들은 used, 사용했다. A lot of black paint. 많은 검은색 물감을 사용했다가 됩니다. 여기서 they는 누구예요? 여기서 they는 most painters입니다. 대부분의 화가들은 뭐야? 검은색 물감을 사용했다. 왜요? 밤에 컴컴한 데서 기억했다가 낮에 그리니까. 낮에는 또 밝죠. 그 상태에서 어제 기억을 더듬어서 하다 보니까 검은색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빈센트 빈센트는요, however, 그러나 believed 믿었다. That 뭐뭐라고. Night scenes, 야경들이 밤의 풍경이 contained 포함했다라고 믿었다. Diverse and vibrant colors. 오케이? Diverse 하면 다양한. 오케이? Vibrant는 원래 진동하는데요. 좀 이상하죠. 요동치는. 오케이? 아니면 이렇게 돼요. 현란한. 현란한 색깔들을 포함했다라고 믿었다. 오케이? 현란이 제일 좋네요. 오케이? 아시겠죠? 네. 자, indeed, 진실로. Indeed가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요. 다 못 외워요. 정말로, 진실로. 정말로로 외우세요. The Cafe Terrace at Night. 자, 이거 작품 이름이죠. 예, 그림 이름입니다. 빈스트의. 자, Cafe Terrace at Night라는 작품은 has 가지고 있다. Such a rich harmony of yellows, blues and oranges. 자, 그렇게도 풍부한 조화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데요. 자, 노란색과 푸른색과 오렌지색의 풍요로운 조화를 가지고 있어서가 됩니다. Such that이 뭐냐 하면은 so that하고 비슷해요. 오케이. Such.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such a 형명 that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석하냐? 예. 너무 나도 형용사한 명사를 뭐뭐해서, 네, 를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예. 를 뭐뭐해서 뭐뭐뭐 하다 이렇게 돼요. 즉, <clears throat> 예, 너무나 노란색과 푸른색과 오렌지색의 너무나도 풍요로운 조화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됩니다. 요 동사는 해석할 때 요 동사 끌고 들어와야 돼요. 뭐뭐해서. 오케이? 가져서. 자, 빈센트는 did not have to use. 자, don't have to 뭡니까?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그래서 사용할 필요가 없었다 이렇게 돼요. 자, 사용할 필요가 없었다. A single drop. 자, 한 방울도 of black paint. 검은색 물감의 단 한 방울도 사용할 필요가 없었다가 됩니다. 굉장히 그림 자체가 밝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학교 선생님들 좋아할 만한 게 such a 형명 that 용법은 잘 쓰지 않아요. 원래 많이 쓰는 게 뭡니까? So를 많이 쓰긴 해요. 그럼 so를 바꿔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순서 좀 바뀌어요. So, 형, 어, 명, that으로 바뀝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너무나도 형용사한, 예, 너무 형용사한 명사를 뭐뭐해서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는 동의어 어떻게 되느냐? 바꾸면은 예. So rich, so rich a harmony. 그러니까 복잡해 보여도 되게 쉬워요. A rich를 rich A로 바꾸면 끝이에요. 나머지 똑같습니다. Of yellows, blues, and oranges. That. 그 다음 blah blah 똑같죠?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야 돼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요것만 신경 쓰면 돼요. 딴 거 똑같아요. 요것만. 요 such a rich를 뭘로 바꾸면 돼요? 뭐야? So rich a로 바꾸면 됩니다. 됐죠? 예.